저기 문 사장님은 아까 버스 안에서 고래사장 노래 제대로 못한 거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준비 기본적인 어떤 행사들은 다 끝이 났고요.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즐겁게 이제 게임을 좀 해야 될 텐데요. 일단 시간 관계상 여러 개 준비를 했는데, 네, 우리 총무님이 준비하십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저기 지금 각 조에 맨 선두에 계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맨 선두에 계신 분, 저 여기 우리 저기 준재 말고 준재
그리고 저희가 총학생 회장님께서 저희 또 참조해 주셨거든요. 못 오셨지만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학과 경영학과 리더스 클럽에서 참조해 주셨습니다. 회장님 일어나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마이크 없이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이크 없이 한마디만 드릴게요. 오늘 리더스클럽 경영학과의 그 재학생들하고 졸업생들하고 합친 리더스클럽에서 오늘 모임을 거제도에서 하기로 해서 오늘 여러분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잠깐 인사만 주시겠습니다. 리더스클럽 좀 일어나 주시죠. 또 어디 갔지? 영주 씨. 아, 됐어. 없으면 되지. 자, 저기 오늘 회원분들이 지금 자리를 잠깐 벗어났나 본데요. 한 9분 정도 오셨습니다. 그래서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김명균 선배님께서 리더스 총무이신 김명균 선배님께서 참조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빼먹은 말이 있었는데요. 저희 지금 고생하신 학생회하고 대우조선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졸업하시고도 같이 이렇게 먼 길 같이 와주신 졸업생 선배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경영학과를 졸업하시고도 경영학과를 잊지 않고 이렇게 함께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이제 감사할 분들 다 감사했죠? 다 하지 못하신 분, 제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옆에서 카메라를 계속 들고 계시는 김영재 학우님께도 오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차를 태우고 카메라 들고 계신 우리 박사님께 큰 박수 한번 다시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그 게임을 시작하겠는데요. 자, 이 첫 번째 게임이 OX 퀴즈입니다. OX 퀴즈. 이게 가운데 보면 청테이프를 쭉 붙여놨는데 제 기준에서 볼 때 오른쪽이 O, 왼쪽이 X입니다. 근데 아직 앉아 계세요. 아직 앉아 계세요. 예, 아직 앉아 계세요. 그리고 지금 각조 선두 손 드십시오. 각조 선두가 손 드십시오. 지금 조장입니다. 조장. 근데 우리 저기 어린이는 조장 안 되니까 여기 어른 한 분 앞으로 나오십시오. 아, 엄마도 좀 남자분 저기 한 분 나오십시오. 아, 저기 박강스. 박강스. 자, 우리 유수아무 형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박강스 형님. 자, 오늘 복장이 박강스 아닙니까? 박강스. 자, 그래서 각 맨 앞에 계신 분들이 조장이고 OX 퀴즈가 끝이 날 때 이 1조부터 8조까지 좀 이렇게 딱딱하게 앉지 말고 이 외곽으로 해가지고 대충 원을 그려서 각 조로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십니까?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리고 각 조는 OX 퀴즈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바쁘겠지만 장기자랑 할 사람 뽑으세요. 왜냐면 노래를 한 곡씩 해야 되고 또 여기 뭐 이게 1등 하면 뭐 이런 것도 줍니다. MP3 이런 것도 주고 노래 또 멋지게 하면 또 자전거 보이십니까? 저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자전거 128만원짜리입니다. 128만원. 자전거 128만원짜리 보셨어요? 자, 보이십니까? 요거. 옆에도. <laughs> 컴퓨터 가려면 열심히 공부를 안 했고. 자, 그래서 그럼 지금부터 OX 퀴즈 시작하는데요. OX 퀴즈 상품이 뭐죠, 세라씨?
OX 퀴즈요? 끝까지 남아보시는 분들 아시지 않을까요? 끝까지 남으신 분들께만 드릴 거고요. 근데
자, 그냥 알아서 준답니다. 그냥 뭐 아무것도 안 주진 않으니까 뭐라도 하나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금 계시는 팀이 몇 조이신지 아셔야 되거든요. 이따가 점수에 반영할 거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세요.
자기 조. 자, 자기 조. 만약에 예를 들어 나는 1조인데 8조가 1등 했다고 8조로 가면 8조 분들 결국 다른 사람이 선물 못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조분들 정확하게 외우시고,
잠시만요. 조 잠깐만 바꿀게요. 성종 오빠 1조 가세요.
난 저쪽인데 원래.
미애 언니, 주미 아버님,
여기 11명이야?
1조 가세요. 1조 인원이 너무 작아요.
아, 여기 11명이야.
자기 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각 조에서 분명히 노래 불러야 됩니다. 춤을 추든지. 그리고 MVP는 사회자가 재량에 뽑습니다. 128만원짜리 자전거 가져가고 싶은 분은 그냥 한번 미쳐보세요. 미치면 됩니다. 그냥 노래 잘 못해도 되니까 뭐 옷을 홀라당 벗어도 미치는 거고, 저 창문 열고 뛰어내려도 미치면 되니까. 예. 자, 그럼 지금부터 OX 퀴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일어서 주세요. 조별 작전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문제 들어갑니다. 잘 들으세요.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문제 들어갑니다. 잘 들어주세요. 한쪽만 얘기하겠습니다. 바나나에도 씨앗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바나나에 씨앗이 있다. 바나나에 씨앗이 있다.